이런 데서 찍으려니까 <laughs> 되게 이상하다. <laughs> 너무 어색해.
유현 씨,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자기소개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단아나 정유현입니다.
근데 왜 단아나예요?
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제가 단 걸 좋아하기도 하고 달달하면서 단단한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하고 무엇보다 단아나, 단아나 이렇게 하다 보면 단 하나, 단 하나밖에 없는 아나운서처럼 발음이 들리더라고요. 정하나는 너무 많은데 단하나는 없는 것 같아서 단아나 하면 딱 떠오르는 정유현이 되고 싶었습니다.
아나운서로서의 경력은 어떻게 돼요?
경력이요? 지금은 SK 브로드밴드가 된 티브로드에서 2년 넘게 뉴스 앵커로 근무를 했고요.
오늘은 인천 시민의 날입니다. 박남춘 인천시장이 시민의 날을 맞아 민선 7기 시정 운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
개인적으로 뉴스를 정말 좋아하지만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뉴스 앵커는 그 무엇보다도 사실 내용 전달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전달만 잘 할 수 있다면 내가 아니더라도 그 누구도 할 사람들이 참 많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래서 저만의 전문성을 찾기 위해서 경제방송 이데일리TV로 이직을 했고요. 증권방송 앵커로 활동을 했습니다.
상위 1%를 향한 투자 전략을 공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진행의 정유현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투자는 어떠셨나요? 오늘 우리 시장 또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. 하지만 장중에는 변동성 장세가 특징적이었는데요. 확실히 자신감은 yes, 자만은 no 해야 할 요즘 시장인 것 같습니다.
그러다가 더 다양한 분야에 대한 러브콜들이 있었고 저 또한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겨서 2019년 4월에 두려움 반 자신감 반을 안고 이데일리TV에서 퇴사를 감행했습니다. 쉽지 않았죠. 현재는 말 그대로 프리한 아나운서로서 정말 다양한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몇 가지 알려드리면 일단 아프리카 TV와 함께 라이엇 게임즈의 새로운 총게임, FPS 게임, 발로란트 관련 대회에서 발로란트 눈나로서 선수 인터뷰와 분석 데스크 등을 하기도 하고요. KT에서 사내 프로그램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BTV 세종에서 어르신들께 운동과 트로트를 알려드리는 실버 프로그램 우리 집 행복센터를 진행하고 있고요. 쿠키건강TV에서 황현희 선배님과 예능형 건강 교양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고 전자신문 ENT 쪽에서 자동차 관련 방송도 진행을 하고요. 사실 <laughs> 계약서를 다 쓰고 해당 기간 동안 일하는 프리랜서인지라 언제 <laughs> 잘릴지도 모르고 가끔 프로그램이 폐지되는 불상사도 일어나긴 하지만 절 기억해 주시고 불러주시는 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살고 있습니다.
최근 TV 광고도 하시는 것 같던데.
<laughs> 호관원 프리미엄! <laughs> 네, 좋은 기회로 건강기능식품 호관원 CF를 찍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호관원 아나운서로 저를 기억해 주시더라고요. 사실 그건 아니고요. 다양한 브랜드에서 또 모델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시키면 다 해요. <laughs>
아나운서로서 본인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이거는 제 생각에 정말 명확한 게 여러 장르 진행이 가능하다는 게 제 장점인 것 같은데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통 뉴스나 좌담, 선거방송도 해봤고 경제방송에서 증권과 부동산 쪽도 해봤고 광주 SBS 또 복지TV 등에서 건강방송도 해봤고요. 정말 짧지만 대타로 기상캐스터도 해봤고 2017 CES에 가서 현장 중계도 해봤고 자동차 관련 방송도 하고 있고 또 얼마 전부터 제가 너무 사랑하는 발로란트 관련 게임 방송도 하고 있고 이 밖에 정말 다양한 방송들을 많이 했는데 사실 많이 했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어떤 생소한 주제가 나와도 어떻게든 공부하면 진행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었다는 게 가장 큰 저의 보람인 것 같고요. 또 프로그램 성격에 맞게 때로는 엄숙하게, 때로는 친절하게, 밝게, 까불까불 등등 다양하게 카멜레온처럼 변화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다만 앞으로 롱런하는 방송인이 되기 위해서 저만의 전문 분야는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회가 오면 다 하되 제 전문 분야를 탐구하는 것도 놓치지 않을 생각입니다.
그래서 자꾸 유튜브에 자동차 관련 내용을 올리시는 거예요?
오, 맞아요. <laughs> 자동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데 사실 자동차 관련 TV 채널이 없다 보니까 이쪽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아나운서분들은 정말 많지가 않은데요. 제가 관심 있고 또 좋아하는 분야인 만큼 더 공부하고 좀 더 전문성을 가져보고자 개인 채널을 운영하게 됐습니다. 정말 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분야인 만큼 제 콘텐츠를 만들면서 더 자동차 관련 공부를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무엇보다 차 젊은 여러분들 들어와 들어와!
아나운서 되는 거 많이 힘들다던데.
아우, 정말 힘들죠. 사실 유명한 서울 지상파 방송국 출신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경력을 쌓는 데까지도 적게는 몇십 대 1에서 몇백 대 1까지의 경쟁을 뚫어야 했고요. 이력서도 300, 400번은 넣었던 것 같고 지금도 늘 이력서를 드리고 면접을 보는 삶을 살고 있고 그렇게 해서 진짜 진짜 바라던 방송 프로그램을 맡게 됐는데 갑자기 사라지기도 하고요. 가끔씩 외모 지적을 받을 때도 있고 다 찍고 돈 한 푼 못 받았던 적도 있고 소속사가 생겨서 너무 좋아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회사에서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생기게 되기도 하고 정말 별의별 일들이 참 많지만 그래도 제가 방송을 포기할 수 없는 건 제가 정말 이 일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방송을 할 때 돈을 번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재밌다? 나를 뽐낸다? 논다? 이런 느낌을 더 많이 받는 것 같고요. 이런 느낌이 언제까지 도대체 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즐길 수 있을 때, 도전할 수 있을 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샤!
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꿈을 가지고 계세요?
이제는 단순히 아나운서로서만이 아니라 방송인으로서, 크리에이터로서 많은 분들에게 기억이 되고 싶고요. 저를 기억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저 또한 힘을 드리고 싶은데요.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브이로그나 제 일상, 그리고 좋은 정보도 공유하고 여러 가지 콘텐츠를 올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과 더 가까운 곳에서 긴밀하게 소통하고 싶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고맙습니다.